안녕 당당이들, 여러분들의 친구 물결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최근 가을 기본템 영상에서 가을에 없어서는 안 될 가을 코디에 꼭 필요한 필수템으로 데님 아이템을 꼽았던 거 기억하시나요? 사실 가을뿐만 아니라 마음에 쏙 드는 데님 아이템 장만해두면 가을부터 시작해서 겨울 그리고 봄까지 꾸준하게 착용하실 수가 있고, 또 티셔츠, 니트, 맨투맨 등등 어떤 상의든 코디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 면에서 만점인 그런 아이템이 바로 데님이잖아요. 오늘은 여러분들의 옷장에 꼭 필요한 이 데님, 다양한 디자인의 데님 아이템 열 가지를 활용해서 가을 데님 특집으로 룩북을 준비해봤고요. 이번 영상은 러블리하면서도 힙한 아이템을 한껏 만나볼 수 있는 빅사이즈 쇼핑몰 리치무드의 자체 제작 무드진 컬렉션과 함께하게 됐습니다. 그동안의 무드진에서는 깔끔하고 데일리한 아이템들 위주로 선보였다면 이번 가을에는 이 무드진을 완전 새롭게 아주 특별하게 정말 활용도 높은 데일리한 아이템들 뿐만 아니라 알록달록한 컬러감 그리고 화려한 워싱이 들어간 다채로운 아이템들을 많이 뽑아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번 영상 준비하면서 입어본 new 무드진 열 가지는 탄탄하고 퀄리티 좋은 데님 소재에다가 하비인 제게도 넉넉한 사이즈와 미디 길이로 편안한 착용감은 물론이고 기존 빅사이즈 데님에서 쉽게 찾아볼 수 없었던 유니크한 디자인을 정말 많이 뽑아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빅사이즈 데님계의 새로운 길이 열렸구나, 빅사이즈 데님을 이끌어 나가려고 리치무드가 좀 작정을 하고 이번 가을 시즌 제대로 준비를 해서 만들었구나 라는 마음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new 무드진을 런칭하면서 우리 당당이들에게도 이 데님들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번 영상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리치무드에서 우리 당당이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저를 위해서 이렇게 굿즈를 준비해 주셨는데요. 이번 영상을 보고 무드진을 구매해준 선착순 오십 분에게 저의 캐리커처가 들어간 파우치를 선물로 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이번 가을 새롭게 선보일 리치무드의 new 무드진들 그리고 그에 잘 어울릴 수 있는 열 가지 코디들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들고 온 데님은 바로 은은한 워싱이 들어간 중청 컬러의 세로 절개 팬츠인데요. 여러분, 이 데님 진짜 핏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도 이 바지 핏 입어보고 진짜 감탄 또 감탄을 했는데 얼마 전 업로드한 쇼츠 영상에서 당당이들 반응도 엄청 뜨겁더라고요. 바지 전면에 전체적으로 들어간 이 세로 절개 디자인 때문에 일반 와이드 팬츠보다 훨씬 슬림해 보이기도 하면서 다리 길이도 훨씬 길어 보이더라고요. 절개 디자인이 과한 느낌이 아니라서 데일리하게 착용은 가능하되 룩의 포인트는 살짝 더해주는 디테일이라서 베이직한 디자인의 데님보다 훨씬 더 예쁘고 소장 가치가 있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이 컬러감도 일반 중청이 아니라 살짝 빈티지한 느낌이 섞인 듯한 중청 컬러라서 상의 코디하기에 크게 어렵지 않게 느껴지고 전체적인 핏감이 저한테 넉넉하고 와이드 핏인가 싶은데 밑단이 살짝 퍼지면서 부츠컷 느낌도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바지의 편안함은 가져가되 유니크한 매력도 더해져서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전 여기에다가 아이보리 컬러의 two-way 집업을 함께 코디해줬는데요. 부드러운 착용감의 골지 소재로 부담스럽게 달라붙지는 않는 여유있고 편안한 핏감의 집업이라 데일리한 룩으로 코디하기 좋았고 two-way 지퍼로 원하는 만큼 핏을 조절해서 착용할 수 있어서 누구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코디가 쉬운 데일리템이라서 이번 절개 데님과의 조합도 너무 잘 어울렸고 편안한 무드의 모자, 신발과 함께 코디하니까 캐주얼한 꾸안꾸 코디로 너무 예뻤던 아이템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준비한 아이템은 바로 흑청 카고 스커트인데요. 올해 카고 아이템들이 정말 많이 보이고 이번 가을까지 쭉 보일 텐데 이번 무드진에서도 요즘 핫한 카고 미니 스커트를 만들어냈더라고요. 이번 카고 스커트는 일자 핏에 가까운 핏으로 허벅지 부분에 아주 플랫한 카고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서 허벅지 부해 보임 없이 깔끔한 느낌으로 착용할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기장감이 저를 기준으로 허벅지 딱 절반 아래에 내려오는 너무 짧지는 않은 기장이라서 활동하기에도 좋고 너무 과한 느낌 없이 딱 예쁜 기장이라서 부담스럽지 않고 좋더라고요. 제가 지난 기본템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던 것처럼 올해는 데님에 데님을 더한 코디들 정말 많이 보이고 있는데 그 유행에 맞춰서 이 흑청 카고 스커트에 컬러감을 맞춘 데님 셔츠를 함께 코디해줬습니다. 세트로 나온 제품은 아닌데 컬러도 너무 잘 어울리고 이 오버핏 셔츠가 엄청 박시해서 스커트 안에 넣어 입었을 때 자연스럽게 잡히는 볼륨감이 또 너무 예쁘더라고요. 데님에 또 데님을 더한 조합이 과하지 않을까? 코디가 어렵진 않을까 고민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위아래 컬러감을 맞추거나 흑청 데님으로 선택을 하면 전혀 부담스럽지 않게 코디가 가능하거든요. 지금 이 코디 데님 원피스 느낌도 나면서 너무 예쁘지 않나요? 다음으로 준비한 코디는 제가 완성하자마자 너무 귀엽다, 이건 딱이다 싶었던 코디인데요. 바로 빈티지한 워싱이 과감하게 들어간 브라운 컬러의 와이드 데님에다가 오버핏 니트 후드를 함께한 룩이에요. 이 바지 색감 정말 독특하지 않나요? 카키가 조금 섞인 듯한 브라운 컬러의 바탕에다가 허벅지 전체에 옐로우 워싱이 과감하게 들어가 있는데 워싱이 넓어서 부해 보이면 어쩌지 싶다가도 바지가 가진 컬러감이 짙고 톤 다운되어 있어서 그런지 부해 보이는 느낌 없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데님이라는 아이템이 가진 분위기가 좀 쿨하고 차가운 편인데 얘는 가을과 너무 잘 어울리는 따뜻한 컬러감이라서 조금 더 색다른 매력을 지닌 것 같아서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전 여기에다가 박시한 오버핏 티셔츠를 착용하고 브라운 컬러의 스트라이프 니트 후드 집업을 함께 코디해줬는데요. 이 니트와 데님의 컬러 조합이 찰떡으로 잘 어울리고 안에 티셔츠가 후드로 늘 편안한 핏이라서 전체적으로 코지하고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끌어내줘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니트 소매에 워머 디테일이 있어서 조금 더 귀여운 느낌도 들었습니다. 전 여기에다가 브라운 컬러와 색감을 맞춘 가방과 신발을 함께해서 가을에 너무 잘 어울리는 캐주얼 데일리 룩을 만들어봤어요. 네 번째로 들고 온 데님은 바로 애쉬 컬러의 카고 롱스커트인데요. 제가 이번 영상 코디들 하나같이 다 마음에 들어서 자꾸만 극찬을 하는 것 같은데 이 스커트 색감도 정말 너무 예쁩니다. 오묘하게 빛바랜 듯한 빈티지한 애쉬 컬러감에 허벅지 양쪽 워싱으로 포인트가 잡혀있고 또 역시나 플랫한 카고 디자인으로 부해 보임 없이 디테일을 뺐다는 점, 그리고 이 스커트도 발목까지 충분히 내려오는 롱한 기장감이지만 완전 일자로 뚝 떨어지는 슬림한 핏감이라서 전혀 부해 보이지가 않았고 다리가 더 길어 보이더라고요. 데님으로 된 일자 롱스커트라서 활동하기 불편하지 않을까 싶은데 뒷부분 트임으로 활동성을 높여줘서 편하게 착용할 수도 있더라고요. 전 여기에다가 카키 컬러의 square neck halter 집업을 코디했는데 이 티셔츠도 진짜 엄청 유니크하죠.
목 부분의 끈을 앞으로 묶어서 조금 더 화려한 느낌으로 착용해도 되고 뒤로 묶어서 halter 느낌만 낼 수도 있는데 전 이번에 데님 스커트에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halter neck 느낌만 낼 수 있도록 만들어줬습니다. 여기에 가을 분위기를 더 낼 수 있는 브라운 컬러의 벨트와 베이지 컬러의 부츠를 함께해서 룩을 완성해줬는데요. 빈티지한 워싱 스커트와 카키 브라운 컬러의 조합이 너무 예쁘고 힙한 가을 언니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다섯 번째로 들고 온 아이템 바로 롤업 데님인데요. 이 바지도 진짜 너무 귀여워요. 짙은 컬러의 생지 데님에다가 밑단에 두꺼운 롤업 디테일이 들어간 팬츠인데 제가 일부러 접은 게 아니라 원래 이런 디자인으로 나온 아이템이거든요. 백육십삼인 저를 기준으로 운동화를 신었을 때도 넉넉하게 떨어지는 기장감과 오버한 핏감의 편안한 사이즈로 일자로 뚝 떨어지는 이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롤업 부분도 애매하게 접힌 게 아니라 작정하고 두껍게 접혀져 있어서 그런지 캐주얼하고 귀여운 매력이 확실하게 느껴져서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이번에 이 바지가 가진 귀여운 매력을 살려서 아이보리 컬러의 오버핏 셔츠와 함께 해가지고 평소에는 잘 보여드리지 못했던 아메카지 룩을 만들어봤는데요. 셔츠 안에 오버핏 티셔츠를 함께 코디하고 밑단 단추를 몇 개 풀어서 티셔츠가 언뜻언뜻 보이게끔 연출해줬는데 이 자연스러운 분위기가 너무 매력있지 않나요? 전 여기에다가 그린 컬러의 볼 캡을 착용해서 룩의 색감 포인트를 만들어줬는데요. 이 코디 바지 밑단의 롤업과 셔츠 소매의 롤업으로 발랄하고 사랑스러운 느낌이 뿜뿜이라 대학생분들의 개강룩 코디로 정말 추천하는 룩입니다. 다음 코디는 요즘 한창 유행하는 코디, balletcore 아이템을 활용해서 룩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번에 착용한 데님은 컬러감이 일단 굉장히 진하잖아요. 진청을 넘어서 네이비에 가까운 어두운 컬러의 데님에다가 넓게 화이트 워싱이 들어가 있는데 빅사이즈 데님에서 정말 쉽사리 볼 수 없었던 유니크한 컬러라서 이 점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번에 리치무드가 정말 새로운 도전을 많이 했구나 싶었던 느낌? 저한테 일자 와이드 핏 정도로 과하지 않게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고 기장감이 엄청 길게 떨어져서 다리가 더 길어 보이게 연출할 수도 있더라고요. 저는 이 어두운 워싱 데님을 확 살려줄 수 있는 화이트 컬러의 레이어드 티셔츠를 함께 코디했는데요. 이거 제가 오프닝에 입고 나온 상의라서 궁금해하신 분들 많으셨을 것 같은데 요즘 유행하는 balletcore 느낌으로 어깨와 허리 부분에 끈으로 레이어링을 해서 입는 아이템이에요. 원래 저는 상의를 넣어 입는 걸 좋아하지만 이 티셔츠는 상의 레이어링이 포인트인데다가 상의 기장이 배를 살짝 덮는 길이라서 팬츠 위로 살짝 덮어주면서 착용을 하니까 힙한 느낌도 들면서 오히려 더 스타일 좋아 보이더라고요. 독특한 컬러감으로 소장 가치가 있는 데님 찾는 분들, 캐주얼한 느낌을 더한 balletcore 룩을 만들어보고 싶은 분들께 이번 코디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 룩, 완전 핑크핑크한 컬러감이 눈에 확 들어오는 코디죠. 개인적으로 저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컬러감인데다가 이런 와이투케이 룩을 엄청 사랑해서 이번 코디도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요. 톡톡 튀는 보라색 컬러의 바탕에다가 허벅지 바깥쪽으로 연핑크 컬러의 워싱이 과감하게 들어간 이 데님. 사실 이런 유니크한 컬러감의 데님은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나뉠 수밖에 없는데 베이직한 디자인의 데님은 모두 다 소장을 하고 있어서 조금 더 디테일이 들어간 색다른 매력이 느껴지는 데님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런 컬러 데님은 제가 입은 것처럼 코디하셔도 좋고 조금 더 daily한 컬러감의 티셔츠나 맨투맨과도 편하게 코디할 수가 있거든요. 컬러에 힘을 뺀 아이템들과 함께 코디하면 데일리 꾸안꾸 룩으로 연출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에 이 핑크 데님의 매력을 확실히 보여드리고 싶어서 핑크 프린팅이 들어간 긴팔 U-neck 티셔츠를 함께 코디해봤어요. 넓은 넥라인으로 답답한 느낌 없이 어깨 라인 드러내면서 착용할 수 있어서 마음에 들었고 조금 더 날이 시원해지면 여기에다가 가벼운 점퍼 하나 툭 걸쳐서 룩을 완성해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너무 기대했고 꼭 한번 입어보고 싶었던 스타일의 데님 스커트를 활용한 코디인데요. 여러분, 이 스커트 제가 너무 찾던 스타일이에요. 바로 짙은 진청 컬러로 발목을 더 충분히 덮어주는 기장감에 무겁게 떨어지는 A라인 롱스커트인데요. 빅 사이즈에서는 이렇게 무겁고 딥한 느낌의 롱스커트를 찾아보기 정말 힘들었고 또 탄탄한 데님 질감으로 뱃살이나 옆구리살 부각 없이 정말 깔끔하게 넓은 A라인으로 떨어지는 데님 스커트 찾기도 정말 어려웠거든요. 근데 이번 리치무드에서 딱 제가 원하던 디자인으로 만들어주셔서 정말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이런 롱스커트는 가을, 겨울에 오버핏 맨투맨이나 니트의 코디에서 빈티지한 느낌으로 입어도 좋고 유니크한 아이템들과 함께해서 힙한 느낌으로도 연출해줄 수 있는데요. 전 이번에 브라운과 톤 다운된 핑크 컬러의 조합이 매력적인 언발 티셔츠랑 함께 코디했는데 이 코디도 독특하면서 너무 예쁘죠. 티셔츠와 데님 모두 각자가 가진 매력이 강해서 매칭이 잘 될 수 있을까 싶었는데 이 브라운 컬러의 색감과 진청 데님의 컬러가 은근히 잘 어우러지면서 힙하고 트렌디한 무드를 만들어주더라고요. 이번 데님은 가을에 잘 어울리면서도 또 쉽게 찾아볼 수 없는 그런 매력을 가진 스커트 찾던 분들, 티셔츠 하나, 맨투맨 하나의 코디에도 남들과는 다른 힙한 꾸안꾸 스타일링을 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룩입니다. 아홉 번째 코디는 리치무드가 추구하는 힙한 캐주얼한 스타일의 분위기가 잔뜩 느껴지는 데일리 룩인데요. 크림 컬러의 아노락 맨투맨에다가 진청 컬러의 카고 와이드 팬츠를 코디해봤어요. 먼저 이 데님, 리치무드에서 빅 사이즈 분들을 위한 카고 데님을 준비 중이라고 했을 때부터 정말 오래 기다린 아이템인데요. 기대했던 것만큼 컬러나 핏감 다 너무 예쁘게 잘 빠졌더라고요. 워싱 포인트 없이 진청 그 자체로 빠진 컬러에다가 양쪽 허벅지에 포켓이 달려있고 저한테 딱 예쁘게 떨어지는 기장감까지, 무채색의 상의에다가 이 데님 딱 착용해주면 이 바지 자체로 포인트가 되어주면서 캐주얼하고 스트리트한 느낌을 만들어주더라고요. 너무 얇지 않고 탄탄한 질감이라 가을부터 겨울까지 꾸안꾸 룩으로 손이 많이 갈 것 같은 제품이었고요. 전 여기에다가 엉덩이를 덮는 완전 오버한 핏감의 아노락 맨투맨을 코디했는데 이 크림과 진청의 컬러 조합도 과하지 않고 너무 예쁘고 이 바스락거리는 맨투맨의 질감도 데님이랑 함께하니까 더 귀엽게 느껴지더라고요. 오버핏에다가 오버핏을 더한 룩이라서 부해 보일 수는 있지만 체형을 드러내고 싶지 않은 분들이 정말 편하게 외출하고 싶을 때, 스트리트한 느낌 물씬 내면서 편한 룩 입고 싶을 때 추천드리는 룩입니다.
오늘 준비한 마지막 코디는 정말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데님 멜빵 스커트를 활용한 룩인데요. 이런 멜빵 디자인 저도 얼마 만에 <laughs> 입어본 건지 기억도 잘 나질 않는데 빅사이즈에서 이렇게 예쁜 컬러감의 멜빵이 나온 게 너무 반갑더라고요. 데일리한 아이템들이 주를 이루는 빅사이즈에서 이렇게 새로운 시도를 한다는 건 우리에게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일이고 그건 패션을 즐기는 우리에게 너무 기쁜 일이잖아요. 이렇게 빈티지한 중청 컬러로 허벅지 부분에 넓은 워싱이 들어가 있고 종아리를 충분히 다 덮는 롱한 기장으로 체형 부각 없이 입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뒷부분에는 트임이 있어서 활동하기에 더 편하게 만들어졌더라고요. 기장감이 애매하지 않고 아예 롱하게 떨어지니까 오히려 더 독특하고 입었을 때 부담이 없겠다 싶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전 여기에다가 라이트 옐로우 컬러의 바탕에 레드 포인트가 들어간 니트를 함께 했는데 이 니트도 진짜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 니트가 가진 디자인과 컬러 자체만으로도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데 여기에다가 멜빵을 함께 하니까 진짜 미치게 귀엽지 않나요? 십 대 분들 그리고 이십 대 초반 분들이 통통 튀는 분위기로 착용하셔도 좋고 이십 대 후반이나 삼십 대 분들이 캐주얼하고 러블리한 분위기 만들어내고 싶을 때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리치무드의 뉴 무드진 열 가지를 활용한 가을 코디들 보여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정말 예쁜 디자인의 데님을 활용해서 다양하고 매력적인 코디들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서 저도 준비하는 내내 되게 설레면서 기쁘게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그럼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당당이들 안녕!
I like to be educated, but I'm so frustrated. Hello to my loneliness. I guess that ignorance.